오늘은 요즘 굉장히 핫한 로투스케이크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계란을 두 개를 깨놔주세요. 그리고 포도씨유, 포도씨유를 넣어서 크림화 될 때까지 잘 섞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게 계란하고 기름이 약간 분리돼 보이잖아요. 요 느낌이 없어질 때까지 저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란하고 기름이 완전히 잘 섞인 상태가 됐어요. 여기까지 준비해 놓으시면 거의 끝난 거라고 보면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박력 쌀가루에 초코레뜨, 초코레뜨를 세 봉 섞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카푸치노, 카푸치노까지 넣어서, 어, 로투스 케이크하고 커피 너무 어울리는 거예요. 가루가 준비됐으면 한번 체에 쳐 내려주세요. 체에 치고요. 그 다음에 섞어주는데 칼반죽, 칼로 반죽. 반죽이 거의 다 됐을 때 베이킹 파우더를 이분의 일 티만 넣어주세요. 그래서 반죽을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반죽이 막 됐으면 중팬에 종이호일을 이렇게 깔고 종이호일을 깔고 반죽을 넣어, 반죽을 넣어줄 때 약간 높이, 높이에서 떨어뜨려 주듯이 해주세요. 여기다가 초코, 초코를 한 삼십오 그램 정도 이렇게 같이 부어주시면 훨씬 풍미가 있고 맛있어요. 반죽을 해두신 다음에 처음부터 초코를 섞어도 되는데 이렇게 올려서 그냥 초코를 올려서 반죽을 이렇게 마무리해 주세요. 평평해지면 되는 거예요. 여기 넣었을 때 반죽이 평평할 때까지만 넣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로투스, 로투스 과자를 위에다가 올려둘 거예요. 저는 한 여섯 개 준비했어요. 여섯 개 정도 올려놓 줄게요. 깨진 건 깨진 거대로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구워주면 뚜껑을 덮고 십 단에서 일 분 동안 먼저 가열해 주세요.
준비가 다 될게요.
십 단에서 일 분이 되면요, 사 단에서 이십 분 동안 가열하겠습니다. 네, 이제 케이크 다 되었대요. 뚜껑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로투스케이크 빵긋하게 잘 로투스 케이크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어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